Góp phần xây dựng phố đi bộ Nguyễn Huệ an toàn, sạch đẹp, văn minh.
뭐야. 안녕. 왜? 저번에 봤잖아. Khỏe không? 안녕하세요. 인사할래? 잠깐만.
Tell me if you love me less, love me less, love me not, love me not. 'Cause I don't wanna be the only one. Just thinking, did you ever really care at all? If what we had is mutual, so hold me close and say you won't let go.
안녕. Khỏe. 안녕하세요.
Tình trạng để xe điện không đảm bảo an toàn
여기 앉을까? 오케이. Bạn gái đâu? Bạn gái 없어. 요즘에 일 어디서 해? Dạo này em làm ở đâu?
xử lý nghiêm theo quy định của pháp luật.
À, mỹ phẩm. 오.
Làm mẫu ảnh.
아, 모델 일한다고?
Làm mẫu ảnh.
오. Có bạn trai chưa? 아, 애인 없어?
Me too.
아, me too?
Boyfriend.
아. 밥 먹었어? Ăn tối chưa?
Không đói đâu.
카페 한 잔만 사줄 수 있어요?
Tình trạng gửi xe dưới lòng đường hè phố, tình trạng ăn xin, buôn bán hàng rong đất phạm
예. 누구시죠? 리너이님인가?
Oppa so handsome.
nội quy chiếm hoạt động của phố đi bộ Nguyễn
No.
She say.
Huệ làm mất mỹ quan đô thị. Ủy ban nhân dân quận 1 thông báo ngày 11 tháng 7 năm 2024, các lực lượng đề nghị các tổ chức cá nhân tuân thủ
아, 리너이 맞아요? 예, 카페 한 잔 사줄게요. 예. 어디세요? 예. 우리 언제 khi em rảnh?
Dạ.
Đi chơi nhá.
pháp luật, góp phần xây dựng phố đi bộ Nguyễn
Dạ.
Hôm nay?
Huệ an toàn, sạch đẹp, văn minh.
Hôm nay hả? Bây giờ trễ rồi.
아, 그래.
Các hành vi vi phạm sẽ
그럼 가. 지금 이제 năm nay em bao nhiêu tuổi? 내가 올해 몇 살이지?
29.
Em 29 tuổi 얘가 이렇게 나이가 많았다고? 어디서 증명도?
Cái máy.
진짜 96년생인데? 맞네, 29이네. 야, 되게 동안이다.
đề nghị các an toàn, sạch đẹp, văn minh.
그래, 그러면 다음에 chắc chắn lần sau nhắn tin nhá, nhắn tin.
Các hành vi vi phạm sẽ bị xử lý nghiêm theo quy định của pháp luật.
오케이? Đi chơi.
Nguyễn Huệ vẫn còn tình trạng xả rác nơi công cộng, tình trạng gửi xe dưới lòng đường hè phố, tình trạng ăn xin, buôn bán hàng rong đi bộ Nguyễn Huệ làm mất mỹ quan đô thị tại khu vực trung tâm thành phố.
일단 다음에 보자. Hẹn gặp lại nhá. Anh sẽ nhắn em. Bye bye. 린 어딨어, 린? 여기 주변이라며. 커피빈 근처 대리석? Bye bye.
안녕하세요.
네네네네.
<laughs> 앉으세요.
네네네네. 오늘 뭐 10,000원 행복이에요?
<laughs> 오늘 만원 미신 중이에요.
아니, 초 해가지고.
안녕하세요. 저녁 식사했어요?
예, 먹었어요.
커피 한 잔 가시죠?
네네네. 커피 한 잔 마셔요. 그래요. 예.
<laughs> 안녕하세요. 호구 당점이란다. <laughs> <laughs> 아니, 저는 지금 10,000원짜리? 하루에 10,000원?
아, 얻어먹는 건 상관없는 거예요, 여러분들?
네, 어떤 거 상관없는 거예요.
아,
오늘 아침에 거기 찹쌀 하나 먹고 아까 반미 하나 먹고. 호코입니다. 많이 이용해주세요. <laughs> 아니, 아까는 저쪽에서 헌팅하고 있길래, 네, 그래서는 좀 그냥 아, 깜비 형님이 바쁘시구나 그랬어요.
맞아요, 맞아요.
알아듣네, 독해 가능 조심해야지.
완전 그냥 한국 사람이에요. 그냥 이 이름만 린이지 그냥 한국 사람이에요. 예.
그 커피 먹었어요?
요. 아니, 저는 뭐 먹으면 되죠.
네.
예. 뭐 좋아해요? 어디 카페 여기 여러 개 있잖아요. 뭐 스타벅스, 뭐 커피빈, 카티나.
저요 뭐 다 좋아하죠. <laughs> 그래서 지금 깜비 형님한테 커피는 한 잔 얻어먹기 미션. <laughs>
네네, 가져. 뭐 골라요, 골라요.
아, 그렇게 쉽게 사주시네?
아, 형 춤 한번 춰요, 춤.
<laughs> 아, 좀 갑자기 좀 터미널.
나도 이거 여기서 터미널 한번 쏴줘봐, 형들 우리.
<laughs> 아, 터미널 잘 못 자는데. 어?
아, 커피값, 커피값.
진짜 나온다.
터미널. 어. 잘한다. 어. 오, 잘해, 잘해. 맞아, 맞아.
역시 잡밥. <laughs> 잡밥은 뭐야? 짬밥은 뭐야?
짬밥. 아, 구력이 있다. 그러니까 이 경험이 많다. 약간 이런 뜻.
아, 여기 지금 형님들 몇 명 보고 있어?
58명.
158명. 아,
유튜브가 진짜 시청자가 많긴 하다.
요즘 이쁜 친구들이 많다.
이뻤어?
아니, 그냥 내가 더 이뻤어.
<laughs> 아, 리노이가 더 이뻤다고?
<laughs>
가자. 스타벅스 좋아해요? 뭐든 사줄게요. 예.
아, 카페 먹어야지.
예. 커피숍 가자, 형들.
근데 맨날 이쁜 여자 찾아야 되는 거예요?
아니, 맨날은 아닌데 뭐. 이 안에 앉을까? 밖에 앉을까?
맞게.
밖으로? 예, 알겠어요. 그러면. 어디?
깜비 저분은 광장은 MBC. 형님이 MBC.
나?
MBC.
아, NPC.
NB.
맞아요, 맞아요. 예.
MBC는 뭐예요?
NPC가 저 여기 약간 여기 상주하는 사람, 계속 있는 사람 그냥. 게임 용어인데, 요거 좀 꺼내줄래요?
어떤 이거요?
예. 아, 잠깐만. 아.
신분증 아니에요? 안녕히 계세요.
<laughs>
안녕히 계세요.
오, 똑똑한데?
<laughs>
생각보다 똑똑한데?
지금 몇 시지? 아, 아까비 백화점 다 닫았어요. <laughs>
<laughs> 생각보다 똑똑한데?
이름이 뭐지? 리광빈? 네? 리광빈?
네, 네. 본명.
아사이 레모네이드.
잘 그런데.
뭐 시켰어요?
저는 strawberry acai 레모네이드.
아, 똑같은 거 주세요. 예.
저 포인트 써도 돼요?
아, 예, 맘대로 해요, 맘대로.
없어요? 포인트 싸는 거? 있으면 해요.
저 없어요, 없어요.
아, 진짜요?
스타벅스 안 다녀가지고 잘. 저 케이크 먹을래요? 케이크도 먹어.
아니요, 아니요. 괜찮아요.
린이 지금 몇 살이에요?
나 25살.
아, 불안해. <laughs> 아, 27, 8 되는구나.
<laughs> 나 25살.
28인가? 아, 30인가 보구나.
<laughs> 형님 몇 살이에요?
저 38.
30?
아, 아홉.
30 아니에요?
39.
<laughs> 30 뭐예요?
오! 오, 립 서비스 지리네.
잠깐만.
거짓말 잘하네요.
잘 마시겠습니다.
예. 네. 가자, 가자.
<laughs> 30살 뭐예요?
거짓말 잘하네. 예. 잠깐만, 자리가 없네. 어디 앉지, 우리? 아, 우리 저기 그냥 안에 앉을까요?
아, 안 돼?
예, 시원하니까. 예.
아, 오케이. <laughs> 30대래.
아, 진짜? 동안이네.
아니야. 나 25살이야. 무슨 소리야?
몇 년생이에요, 몇 년생?
몇 년생이에요?
87년생.
86 아니었어요?
87.
87?
아.
그러면은 나 94.
그렇죠, 그렇죠. 93은 7살 차이구나.
개띠, 개띠.
아, 31. 야, 근데 이게 너무, 너무 작다. 이게 채팅이 너무 작아.
너무 좀 작아요.
이거 크게 안 되나?
크게는 안 돼요.
이거 플랫폼 그냥 유튜브 자체로 키는 거예요?
아니요, 거기
프리즘 라이브?
이거는?
이건 아프리카로 하는 거고. 야, 근데 우리 거보다 확실히 여기 되게 더 훨씬 이쁘게 나온다.
이거?
이게 훨씬 이쁘다. 아, 여기 이거 그거 필터 써서 그렇구나.
아, 왜 그래? 말 안 해도 되잖아.
<laughs> 아, 이게 좀 달라 보여가지고.
웃겨.
아니, 우리가 더 이제 실제 비슷하게 나오고.
아니, 커피 한 잔 사주고 그렇게 디스가 어딨어.
아니, 아니.
<laughs> 아, 눈물이 난다.
디스가 아니라,
<laughs> 워낙 이쁜 여자만 찾아다니니까.
그거는 내가 눈이 높은 게 아니라 방송에서 돈을 벌려면 이쁜 여자를 찾아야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죠?
몰라, 포장하지 마. <laughs> 깜비 지금 실력 중이라 뭐든 잘해야 하고.
네.
그 뭐야?
아, 무슨 시련이야 또 무슨 소리야.
시력은 뭔데? 근데 여기서 베트남 여자는 만나본 적 있어요? 데이트, 데이트. 진짜 사람.
네, 해봤어요. 네, 해봤어요.
베트남 말로 대화해봐. 나 베트남 말로 잘하는 한국 남자는 진짜로 어?
저가 빠오죠? 저가 빠오죠. 반찬, 아, 만 혼자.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laughs> 아, 노코멘트?
<laughs> 근데 한국 안 가요?
1년에 한 번 가요, 1년에.
올해는 갔어요?
예, 저, 예, 떼에서 갔다가, 예.
떼? 아, 그럼 나 그거 해야 되나? 절해야 되나, 지금?
아, 세뱃돈?
<laughs> 농담해.
아이, 이제 30대가, 20대면 내가 받아주려고 그랬는데,
니는 한국말 나보다 잘한다. 닌 국적이, 저는 대한외국인입니다.
잘 마시겠습니다. 짠.
네네네네 네네. 아니 지금 여기서는 bây giờ em sống ở Sài Gòn đúng 뭐, 아, 1군에 사구나.
동모. 나 한 달에 30만 원.
나, 그 일은 그 정말 유튜브랑 라이브밖에 안 해요.
아파트 못 살아. 아, 옛날에 통역도 했는데 요즘은 그냥 유튜브만 하고 있어요. 근데 요즘 유튜브에 영상 올렸는데 조회수가 항상이어서 그냥 그래서 방송을 열심히 하고 있어요.
<laughs> 아, 근데 내가 봤을 때 린님은 여기 저 donation을 꽤 많이 받는 것 같은데.
후원? 형님들이 고생했다고
그러니까 이게 수익이 더 많죠. 그 영상 조회 수익보다 이게 더 많은 거 아니에요?
뭐 그냥 먹고 살 수 있는 정도?
<laughs> 잘 벌 것 같은데요.
<laughs> 형님만큼은 안 되죠.
근데 이제 베트남에서 많은 일을 해봤을 거 아니에요. 지금 나이가 30대면은 그 전에도 <laughs> 알았어.
왜 그래 자꾸 나이 25살이라니까.
그러면 방송이 제일 잘 버는 거야, 그러면 지금? 해보.
물론 회사 다니는 거보다 유튜브에 조금 더 많이 벌어요.
아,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 뭐 잠깐만 여기 스피커 끌까?
왜?
한국 남자 몇 명 사귀었어?
한국 남자? 나 지금 258명 있어?
아, 그래?
<laughs> 여기 있잖아.
아.
<laughs> 저기 160명 다 내 거야. 저기 형님도 다 내 거야. 내가 다 가져갈게.
어. 여우네. 아이고, 아이고.
<laughs>
<laughs> 여우네, 여우.
깜비 형님이 거의 아마 여기서 오래오래 보는 형님들이 회장님도 있어요?
아. 있죠, 있죠. 회장님 있죠.
회장님 이름 뭐예요?
지금 오늘 안 계셔요. 예.
그럼 여기서 회장님 다음 분 계세요?
리버.
골든 리버. 그럼 지금 골든 리버님 인사.
<laughs>
인사 오지게 받습니다.
아, 인사 오지게 받겠습니다.
<laughs> 뭐 나중에 혹시나 기회 되면은 컨텐츠 할 수 있으면은 네.
아, 그래요. 뭐 하나 같이 해봐요. 예. 콜라보 하나 하게.
네, 콜라보.
와, 근데 한국말을 어디서 어떻게 누구한테 배운 거예요? 얼마나 배웠어요, 한국말?
그냥 6년 전에 배웠어요.
6년 전에? 오, 진짜 똑똑하네. 통민과?
형님만큼 하겠어요?
아니요, 저 더 잘해요. 저보다는 더 잘하는 것 같아요, 본인이.
예전에 까미 형님은 전화번호 잘하는 내 동생 한 명 있었어.
아, 진짜?
정장에서 애 엄청 이뻐. 얘도 베트남 여캠이야.
오. 아니, 저기 좀 이쁜 동생들 있으면 좀 소개 좀 시켜줘봐요.
아, 얘 남자 싫어해.
아니, 그 친구 말고 여자 많을 거 아니에요.
아, 여자 많지.
이쁜 여자 있으면 좀 소개시켜 좀 시켜줘.
언니, 알겠어요.
다 마셨죠? 그럼 밖에 나갈까요?
근데 린도 보니까 이렇게, 아, 나 이제부터 말 편하게 해도 되지?
반말해.
여기서 보면은 막 너도 이쁜 여자 인터뷰 막 하더만.
아, 가끔씩.
가끔씩. 저번에 네 유튜브에 나랑 같이 방송하는 애 나왔더라.
내 유튜버에?
너 유튜브에 나랑 같이 방송하는 여자애가 나왔어.
아, 진짜? 아, 그래?
푹이라는 여잔데, 푹.
누구? 아, 예, 야, 알아.
네가 인터뷰하던데?
아, 어제도 봤어.
어제도 봤어? 맞아, 어제도 있더라.
어제도 거기 그 뭐야, 스타벅스에서 있었어.
맞아. 주 서식지가 스타벅스야, 얘가.
약간 야하게 입었더라고.
맞아.
근데 왜 혼자 있지? 벗어.
아, 꽃이라고 내가?
벗어봐.
아, 좀,
왜?
그건 좀 뭐, 외모는 약간 얘 같은 애를 좋아하긴 하는데, 얼굴은 잘 안 봐.
이상형이 어떻게 되는데? 그 다음에 뻥지네.
아니, 얼굴은 진짜 별로 안 중요해.
<laughs> 뻥지네. <laughs> 남자들이 다 여자 얼굴 보잖아요. 안 볼 수가 없잖아요.
아, 난 얼굴보다 저기, 몸매랑 그 성격이 중요해, 성격.
아, 그러면은 광장에서 몸이 엄청 이쁘고 남자 같은 얼굴 하면은 만날 거야? <laughs>
아, 남자 같으면 안 되지. 너같이 이뻐야지.
나? 나 찾기 힘들어. <laughs> 미안해.
<laughs>
<laughs>
오케이.
아, 아까 저 다시 인사할게요. 그 골든 리버 형님, 미니 형님, 그리고 깜비 아프리카 계신 형님들 오늘 이쁘게 봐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방송 깜비 형님이랑 잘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이쁜 여자도 많이 봐요.
네.
안녕.
Hẹn gặp lại nha.
Hẹn gặp lại.
Bye bye.
바이바이. 커피 잘 먹었습니다.
네, bye bye. 아유, 역시 또 한국말로 하니까 또 기분이 좋네. 또 말 통하니까 맘 편. 어이구, 어이구. 네, 좋아. 안녕하세요. Xin chào. 이 친구 뭐야? Anh là người Hàn Quốc.
Hello.
얘 뭐야 갑자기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텐션 뭐야? 와, Mít là anh tên Cam Ti.
깜비, hello anh 깜비.
Chào em. 뭐야? Mít là bao nhiêu?
I like you. I like Korea.
À, em bao nhiêu tuổi?
Em 21.
21. Wow. 뭐해? ở đây làm gì?
Em đợi Grab.
À, cancel được không?
Go home. Cancel hả?
Cancel đi, nói chuyện đi.
Oh, let's be for real. Now you're scared to fall in love,
와, 이거 무슨 일이냐, 너 이거 21살이고, tên là Mít, 아, 닉네임 밑이고.
Tên thật là Nga. Em không Em no boyfriend.
Good. Good, good.
Boy Korea.
아, 어떤 남자 스타일 좋아해? Em thích con trai như thế nào?
Em thích con trai Korea.
아.
Trai.
아니, 저기 술은 잘 못하고 반짝농인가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예.
Ờ, khi nào học xong ạ? 2 năm.
Hai năm nữa? 아, 2년 더 공부해야 되고. 나는 오늘 새로운 사랑을 찾은 것 같다.
Stay till the sunrise when it's only us. Oh, let's be for real. No, you're scared to fall in love, but I want you still. I could put in all the work, I'll keep you from hurting. Baby, I'll always be here, even in 100 years. I want you still. Yeah, 'cause I want you still.